며칠 뒤 함께 일하는 동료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평소와 달리 오늘은 작업장이 아닌 회의실에 모인 사람들. 무언가 중요한 이야기가 오갈 예정인데요.
자, 오늘 회의는 우리한테 아주 중요한 여수 프로젝트에 대한 회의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프로젝트고 어렵고 힘든 일인지 알아야 돼, 지금.
새로운 대형 프로젝트를 앞두고 열린 회의. 회의실엔 묘한 긴장감과 함께 다소 무거운 분위기가 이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을 듣고 하차할 사람은 하차해도 됩니다.
대표님의 단호한 한마디에 무거운 공기가 내려앉습니다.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여수에서 유명한 관광지에 4층짜리 단독 건물로 제 작품들을 많이 전시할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자신의 감각과 철학을 거대한 공간 안에 온전히 담아야 하는 임무. 기대와 설렘, 책임감과 두려움이 교차하는 순간이지만 그녀는 다시 한번 도전이라는 이름의 첫 발을 내딛습니다.
자, 우리한테 앞으로 주어진 시간이 약 3개월 있어요. 뭐가 제일 하고 싶어요, 유지 씨? 여기서 뭘 하고 싶어?
기존에 안 했던 좀 여기서만 볼 수 있는 걸 해보고 싶어요. 사람들이 생각보다 동굴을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도 이제 그 butterfly koi 넣었을 때 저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인상 깊었어서 이번에는 동굴 규모도 더 좀 높게 하고 동굴과 절벽 구간도 더 많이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난 그렇게 하면 좋은데 힘들 텐데.
안 힘들었던 적은 없었어요. <laughs>
어종은 똑같이 butterfly
주저하지 않고 하나씩 의견을 꺼내놓는 그녀.
이제 물고기를 넣어보고 싶긴 한데 이제 저 이끼를 놨을 때 물고기가 할 수 있을지.
무게감이 큰 자리일수록 더 깊은 고민과 책임감을 담아내는 유지 씨입니다.
저희가 뭐 작업 시작하기 전에 뭐 준비해야 될 부분이 특별히 있어요?
네.
그러니까 더 많이 필요하거나 이런 거.
어쨌든 규모가 있으니까 전체적인 스케치는 제가 이렇게 어느 정도 뒤쪽에 해놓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 스케치에 맞춰서 일단 경엽 씨가 뼈대를 좀 큰 주춧돌을 놔주면 이제 호진 씨랑 소범 씨랑 주혁 씨가 거기에 맞춰서 도와서 같이 잘 놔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수에 화산석이 있긴 하지만 이제 거기 본사에서는 좀 더 예쁜 화산석들 있잖아요. 그걸 이제 경엽 씨랑 같이 골라서 따로 보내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보통 현장 올 때는 이제 우마나 stepper가 있어야 되니까 그것도 꼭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몇 달 동안 진행을 해야 되는 장기적인 프로젝트이다 보니까 좀 걱정도 되게 많이 되고 긴장도 되지만 또 이제 완성했을 때 모습을 혼자 상상하면서 되게 설레고 기분 좋아지는 기대되는 프로젝트인 것 같습니다.
푸른 바다와 섬이 어우러진 도시 여수. 이번 대형 프로젝트가 시작될 곳인데요. 작업을 앞둔 작가들이 짐을 한가득 들고 여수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예요?
네, 맞아요.
두둥. 저희 몇 층이죠?
5층, 5층이래요.
5층.
네.
두 분 짐 잘 싸왔어요. <laughs> 맞아.
그냥 작업복이랑 공구들 이런 거 챙겨왔어요.
네. 그게 제일 중요하긴 해요.
맞아요.
오, 뭐야?
아, 호텔, 호텔이다, 완전.
뭐야, 호텔 같아. 오피스텔인데.
네, 이쪽이에요.
515? <laughs> 헉! 뭐야? 햇살이 들어요. <laughs> 와.
우와.
와, 엄청 좋네?
오, 다 있네? 진짜 호텔 같아요.
응. TV도 있어요.
음.
와.
아니, 뭔가 좋은데요?
어. 아, 따라따라.
저는
<laughs> 2층도 있어.
장기 프로젝트를 위해 작업장 근처에 둥지를 튼 그녀들. 이제는 이런 생활도 제법 익숙해졌습니다.
여기 가서 누워요? <laughs> 침대 가서. 좋은데요?
네.
저희 셋이 쓰기 아늑하고 아주 좋아요.
네.
<laughs>
저희가 써야 될 숙소예요. <laughs> 이제 여기는 장기적으로 길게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숙소를 직원마다 다 잡아주셨어요.
타지에서의 고된 작업이 기다리지만 좋아하는 일을 하는 이들에게는 이 순간마저도 추억이 됩니다.
저희 한번 짐을 풀어볼까요?
좋아요. 네.
뭐 갖고 왔어요?
저 전에 챙긴 전기톱 가져왔어요.
저희 작업실에 쓰던 거?
네.
그거 필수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
<laughs>
아, 이제 작업할 때 써야 돼가지고 이거랑
오, 미니톱이다.
미니톱.
미니톱 이거 분해해서 갖고 왔어요.
귀여운데요?
아니, 이게 정말 20대 여성들의 여행 가방이 맞아요?
자, 그렇다면 베테랑 작가 유지 씨의 가방엔 어떤 것들이 들어있을지 궁금한데요.
오, 뭐가 완전 꽉 차 있네요.
저는 이거 여기다 놨어요. 멋지죠?
아, 저 그거 네, 따로 챙겨왔어요, 저도.
네. 아, 소연 씨도 있어요?
네. 없으면 안 되죠.
아, 없으면 안 되죠. 없으면 일 못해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이게 맞
마사지볼이다, 마사지볼.
마사지볼 필수.
필수템.
퇴근 후
<laughs> 유지 작가님
맞아요.
필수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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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마사지볼이랑 폼 롤러 같은 거 들고 다녀요. 일 이제 하면은 그런 거 있어서 스트레칭 같은 거 해야지 다음 날에 이제 다시 <laughs> 정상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거 안 하고 자면, 몸을 안 풀고 자면 다음날 일어날 때 진짜 얻어 맞은 것 같이 막.
맞아요. 맞아요, 맞아.
<laughs> 이렇게 하거든요?
맞아요.
아, 근데 벌써 시원해. 시원해요. 그래서 승모근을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오.
네. 마사지요?
마사지볼 하나에도 신난 그녀들, 마치 수학여행 온 고등학생들 같네요.
그런 것 같은데?
어때요?
어. <laughs> 아니, 이거 반죽이에요.
간지러워.
아니, 아플까봐.
오, 시원하다.
시원해요?
거기는 시원해요.
제가 용기를 얻었어.
약간 등 쪽. 네, 약간 더 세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오,
어때요, 어때요?
어때?
시원해요. 시원해요.
견갑골.
네. 오, 시원하다.
그쵸?
네.
아, 갑자기 보람 차지고 있어요.
함께 도전하고 성장해가는 그녀들, 서로의 존재에 오늘도 감사함을 느낍니다.
이제 일도 좋기도 한데 같이 협업하는 직원분들이랑 뭔가 시너지도 좋고 뭔가 좋은 기운도 서로 많이 받을 수 있어서 되게 기대되고 좀 설레는 것 같습니다. <laughs>